여러분, 제가 그 14일 그 새벽 그 이벤트를 하려 하는데 지금 시간 지금 한 몇 시에 일어나야 되나? 아니, 지금 시간 봐. 아니, 나 3시 20분에 일어나야 해. 아니, 3시 20분에 일어나야 하는데. 잠깐만요. 저요.
처음 만났을 때 그 감정이 생각이 사실이지만 그 자리에 세 번은 갑자기 자리 잡았어.
이만도 비도 마마도 빼도 뭐뭐 또 빼도. 구맘 빅테키러 이제 구맘. 아, 아니 진짜 한 번만.
우리가 이혼하고 나서 당신이 먼저 연락한 건 처음이야. 무슨 일 있어?
사기치네.
사랑은 빨간색을 하나 아니야. 우리 한 사람도
사기꾼.
시간이 지남에 따라.